네, 본경기 주심은 오영택 레프리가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자, 준결승전에서는 이제 토너먼트가 이 분 이 라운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결승전에서는 저희가 늘 이렇게 해왔던 에이 투 이 분 삼 라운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제 펀치와 킥을 이용한 순수 아마추어 경기. 자, 두 선수 모두 준결승에서 상당히 많은 힘을 썼죠. 자, 기량 기본기적에서는 이주형이 좀 낫고요, 경험이나. 자, 그렇지만 임지환 선수가 얼마만큼의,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가볍게 펀치와 킥으로 경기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임지환의 초반 기세가 괜찮습니다. 자, 아무래도 결승이다 보니까는 두 선수 모두 초반에 조금 간을 보죠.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준결승전이 끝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 체력을 세이브하면서 이제 서로의 실력을 보는 거죠. 뭐 어떤지 뭐 나오는지, 자, 맞았을 때 어떤 기분인가, 이런 거를 한번 지켜볼 겁니다.
또 결승전은 삼 라운드까지 해야 되니까 초반부터 어, 어, 전력을 또 투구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좀 간을 봤죠. 어느 정도는. 예, 살짝 미끌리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자, 기본기적인 부분에서는 이주형 선수가 좀 낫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경력적인 부분에서도 좀 앞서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두 선수 모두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어, 멘탈적인 부분이 누가 더 좋은 이미지가 있느냐, 어린 선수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임지환 선수가 키가 커서 그런지 어, 이 공격 거리가 좀 더 긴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로우 킥에 대한 기본기는 그래도 조금 임지환 선수가 괜찮거든요. 어우, 지금의 스피닝 백 킥은 좋았습니다. 충분히 기술적인 부분이 있었고요. 오, 지금 하이킥이 제대로 얹히진 않았지만은 타이밍 자체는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었습니다.
자, 아, low kick, low kick 나왔습니다. 아, 로우 블로우 나왔습니다.
예, 로우 블로우 나왔죠. 자, 방금 같은 하이킥은 어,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었습니다. 좋은 타이밍이었고 체력이 빠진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조금 어, 근력적으로 상당히 좋은 하이킥이 되었습니다.
자, 잽으로 크로스 한번 해봤고요. 자, 서로가 로우 킥이 없습니다.
네, 계속 살피고 있습니다.
예. 자, 아슬아슬하게 서로의 공격들이 몇 차례 이제 빗나갔죠.
일 라운드 끝났습니다.
자, 두 선수 모두 일 라운드에는 뭐 공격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있었는데 서로의 간을 보는 시간이 좀 많았다, 이렇게 봐지죠. 아무래도 뭐 서로가 뭐 간을 본다라는 이런 느낌보다는 아무래도 그런 준결승전이 끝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체력을 조금 세이브하는 그런 느낌들이 또 많았을 겁니다.
네, 이 킥 하나하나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로우 킥은 데미지를 쌓으려면 많이 맞춰야 되고, 미들 킥은 상대방에게 잡힐 가능성이 높고, 하이 킥은 타이밍 잡기가 힘들고, 이 선수들이 어떤 킥을 내야 할지 그 링 위에서 고민이 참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음, 현 시점에서는 이제 가장 기본으로 돌아가야죠. 내가 로우 킥을 내고 싶으면은 그냥 단순하게 로우 킥을 내는 게 아니고 잽을 주고 잽으로 이제 어느 정도 셋업을 걸어주고 로우 킥을 내는 부분이 굉장히 필요할 거죠. 그냥 로우 킥을 찼을 때는 아무래도 서로가 지금 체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동작에서 상당히 읽힙니다. 잽을 보여주고 그렇게 레벨 체인지해서 그렇게 보여주면은 좀 더 hitting이 좋을 거예요. 자, 잽은 나가고 있는데 로우 킥이 안 나가는 거죠. 네.
공격이 연속적으로 나오지 않고 단발성으로 지금 끝나고 있네요.
네, 서로가 그래도 서로의 실력을 봤기 때문에 그렇게 쉽사리 이제, 어, 그렇게 이제 공세를 펼치지 못하고 있고요. 자, 지금은 아쉽죠. 잽을 잘 맞춰놓고 이제 가만히 있는 부분인데, 네, 잽 다음에 로우 킥 나가야죠.
네, 연속 공격이 안 나왔네요. 둘 다.
지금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한 라운드 좀 따는 부분이 필요하죠. 오우, 지금은 약간 로우 밸런스가 될 때 왼발 미드 킥이 약간 하이 킥 같은 그런 기분이 있었습니다.
네.
자, 이주형이 그래도 킥을 차는 부분에 있어서 동작이 조금 간결합니다.
아, 네. 자세가 안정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 간결합니다. 커버링 좋았고요. 지금 원투 커버링은.
림한테 크게 휘두르고 있는데 아, 맞추지는 못했습니다.
네. 임지환이 조금 더 뻗으면서 찾아야 됩니다. 지금 봤을 때는 이주형은 한 번에 딱 성카놨다가 지금 몰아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많이 보이거든요. 승부수를 조금 후반에 가겠다, 이런 이제 느낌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주형 속에서.
네.
네, 세컨 쪽에서 얘기를 하는데, 네,
아, 임지환 크게 휘두르는데 이주형 선수 지금 파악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동작이 상당히 컸습니다. 네, 굉장히 큰 펀치인데, 어우, 지금 왼발 미드킥은 딱 보니까 이주형 선수가 조금 짧은 거리에서 짧게 올리는 저 왼발 미드킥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어우, 지금 그렇죠.
네.
솔직히 이런 부분은 정말 좋습니다. 지금 약간 살짝 데미지는 있었습니다. 네, 데미지 살짝 있었습니다.
공격이 연속적으로 나오면 좋을 텐데 아쉽네요.
네.
자, 로우 다음에 라이트 훅에 대한 콤비네이션이 이주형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방금 연속 공격 들어갑니다. 아, 선수들이 아무래도 경기 중에는 모든 걸 다 생각하고 공격하기보다는 연습한 패턴이 그대로 반복대로 나오는 경우가 많겠죠.
네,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사람이 이제 지치고 이러다 보면은 제일 먼저 배웠던 것, 제일 많이 했던 이런 공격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자, 전체적으로 경기가 좀 소강이 많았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경기 후반에 이주형 선수가 조금 좋은 이미지는 있었습니다. 로우 킥 다음에 라이트 훅 이런 부분도 좋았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짧은 거리에서 왼발 미들 킥 차는 거, 사실 이거는 제가 이제 선수를 가리키면서도 상당히 많이 주문을 많이 하는 부분입니다. 이 짧은 거리에서 보통 이제 막 앞손 이렇게 나오는데 이 타이밍에 펀치를 생각하고 있다가 커버링 올라갈 때 왼발 미들 킥 줬을 때 이때 한 방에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음, 경력에 대한 부분은 확실히 이주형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 시작됩니다.
네, 이 라운드까지의 공방은 어느 정도 드로우의 기분이 강하죠. 자, 삼 라운드 승부수가 있어야 될 겁니다.
자, 임지환, 어, 임지환 다양한 펀치 공격으로 지금 공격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왼발 미들 좋았습니다. 네. 자, 원투 타이밍에 왼발 미들 킥 차는 거 굉장히 좋은 어, 기본기죠, 저것도. 자, 너무 기다립니다. 두 선수 모두. 어, 이래 기다려서는
자, 원투가 가장 기본인데 경기 중에 원투를 어, 확실하게 내지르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쉽지는 않지만 해야죠. 네, 요런 거를, 오, 지금 하이킥 좋았습니다.
어, 하이킥.
원투가 아마추어 경기에서 특히 원투가 기본입니다. 어차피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선제 공격, 순간적으로 들어가는 공격들이 있어야지만이 조금 더 이제 압박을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이 생기는 거죠.
네. 어, 뒤돌려차기.
오우, 스피닝 백 킥 너무 좋았죠. 어, 지금 왼발 미들에 데미지 있습니다.
어, 미들킥 연속.
자, 오른손 내려가죠.
어,
자, 오른손이 살짝 내려가죠. 데미지 있는 겁니다. 네, 집요하게 노려야죠. 그렇죠?
네.
이주형은 고민하지 말고 그냥 들어가서 왼발 몇 개 차야 됩니다. 그렇죠. 맞죠?
네, 상대방 지금 데미지를 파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컨에서, 세컨에서 주문 들어갔을 겁니다. 그럼 누구나 저런 주문을 할 겁니다. 자, 데미지 있습니다. 네.
자, 임지환 미들킥 방어를 하면서 공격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아, 삼십 초 전에 보여줬던 그 두 번의 왼발 미들킥에서 승부의 추가 상당히 좀 넘어왔습니다. 예, 노림수를 확실하게 가져가고 있죠. 자신감이 완전히 붙었습니다. 이주형이. 야, 지금은 뭐 집요한 왼발 미들킥입니다.
네.
그렇죠.
아, 임지환 선수가 상당히 선전을 하고 있는데 삼 라운드 왼발 미드킥으로 경기를 예, 내줬죠.
자, 경기 끝났습니다. 자, 경기 결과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laughs> 이번 경기는 조금 뭐 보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예측이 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예, 예측이 될 겁니다.
자, 경기 결과는 심판의 영역이니까 심판에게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허, 글쎄요. 음, <laughs> 저는 어느 정도 예측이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일, 이 라운드까지는 동점이 맞습니다. 그래서 삼 라운드쯤에는 분명히 이주형 선수가 흐름을 가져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음, 심판이 보는 입장은 좀 달랐던 것 같네요.
심판 세 명 중에 한 명만 우세하다고 해서는 승리가 안 되는 모양이네요.
음, 네, 과반수의 느낌이 있어야지만이 예, 승부가 날 거고요. 초반에 임지환은 조금 해줘야죠. 예, 초반 삼십 초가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임지환은 삼십 초가 지나면은 또 체력이 굉장히, 아우, 지금, 지금 미드킥이 약간 하이킥 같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어,
네, 똑같죠. 이주형은 뭐 똑같습니다. 또 왼발 노려야죠. 네, 왼발 주고, 예, 라이트까지 딱 뻗어줘야죠. 과감하게 해야 됩니다. 이주형은 어차피 지금, 오!
아, 하이킥 좋았습니다.
자, 임지환은 지금부터 앞으로 짧은 시간 안에 승부수를 던져야 됩니다. 지금 배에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네, 상당히 템포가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체력이 떨어져서 연타를 내기가 두 선수 다 힘들어 보입니다.
자, 그렇죠. 왼발 미드킥 더블까지도 이주형이 땄죠. 자, 기본으로 가야 됩니다. 원투 스트레이트가 제일 좋습니다.
자, 임지환, 어, 복부에 있어 어퍼컷 노려봤습니다.
네.
어, 하이킥 다운입니다.
오! 다운입니다. 이거는 다운이죠.
정확하게 하이킥이 턱에 들어갔는데요.
자, 다운, 이거 다운. 자, 심판.
어, 슬립 다운으로 인정합니다.
심판이 지금 슬립으로 봤는데, 예. 심판이 그래 봤다면 맞겠죠.
네.
네.
어,
아, 지금 기세가 완전히 넘어왔습니다.
네, 이주형.
예. 지금 임지환이 워낙에 지금 근성 있게 버티는 건데, 분명히 데미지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봤지 않습니까?
자, 이주형 선수는 같은 자리를 집요하게 노리는 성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완전히 네, 이주형이 예, 확신을 가졌습니다. 이제는 본인 스스로가 예, 이 정도 상대는 요번 라운드는 내가 무조건 이긴다는 확신을 가졌고요. 중요한 건 임지환이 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굉장히 근성이 있고요.
자, 연장전에서도 하이킥을 낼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체력이 아직 남아있다는 뜻 아닌가요?
지쳤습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본인 스스로 체력적인 준비가 잘 되어 있었다, 그렇게 생각이 들죠.
자, 연장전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에이트 토너먼트가 이렇게 이제 연장전까지 치러졌습니다. 어, 어떻게 삼 라운드에는 약간 예상 밖에 이제 결과가 나오면서 연장을 흘렀는데, 글쎄요, 요번에는 어떤 판정이 내려질까요? 네, 요번에는 예상과 빗나가지 않게 이렇게 진행이 되었죠. 사실상 그 라운드 중간에 왼발 하이킥 걸렸습니다. 그것이 뭐 어느 정도 심판이 이제 슬립으로 받기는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분명히 그 부분에서 어 점수가 땄습니다. 데미지가 있었던 건 사실이고요. 그렇지만 임지환 선수가 체력적인 부분, 경험적인 부분, 데미지 모든 면에서 불리한 부분이 있었지만은 본인 스스로가 할 수 있는 최대치의 근성을 보여줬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번에 우승을 놓쳤지만은 실망하지 말고, 예, 조금 더 이제 단련을 하면은 뭐 또 다음에 이제 이주형 선수랑 리벤지 매치 저희가 또 그렇게 한번 추진을 해보겠습니다. 네, 좋은 경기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주형 선수가 중학생 일 학년입니다. 예, 중학생 일 학년, 뭐 경력이 많다고 하지만은 중학생 일 학년 선수가 그래도 이렇게까지 경기를 펼칠 수 있다. 상당히 본인 스스로가 좋은 기본기와 성실성이 밑바탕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